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의 성공파트너 석현교의 부성부동산TV 부동산 브릿지맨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부북면 전사포리에 위치한 카페 밀의 새로운 경영자님을 찾는 상가 건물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카페 밀은 카페의 가치에 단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코로나 팬데믹과 사업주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부득이하게 매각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경영자의 손에 의해 더욱 빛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함입니다. 밀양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성장 가능한 매력적인 장소, 차별화된 메뉴, 편안한 분위기 창출, 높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밀양 카페 밀 상가 건물은 사포 일반 산업단지와 밀양 국가산업단지 입구에 위치, 더불어 카페 내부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멋진 카페 공간으로 꾸며져 있어 퀄리티 높은 음료와 디저트를 제공하여 산업단지 내 기업들과의 연계를 통한 다양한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밀양은 자연경관이 아름다운 곳으로서 많은 관광객이 찾는 장소입니다. 카페 밀에서 제공하는 독특한 경험과 휴식 공간은 관광객들에게 오래도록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카페 밀의 건축물의 장점은 건물 뒤편의 넓은 야외 테라스 공간, 그리고 옥상은 다양한 용도로 연출 가능한 공간으로 꾸며져 있기 때문에 새로운 경영자님에게는 보다 효과적으로 수익 창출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지금이 바로 미래를 위한 투자 기회. 나도 성공한 카페 경영자를 꿈꾸시는 고객님께 강력 추천합니다. 추천 업종은 휴게 음식점 또는 일반 음식점입니다. 그럼 오늘 매도 물건 정보입니다. 소재지는 밀양시 부북면 사포리 33-1번지 외 5필지, 용도지역 제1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면적 1206제곱미터 365평, 건축면적 245.19제곱미터 약 74평, 연면적 259.41제곱미터 약 78평, 건축물 현황 일반 철골구조의 제2종 근린생활시설, 2017년 6월 2일 사용승인의 매력적인 근린상가, 매도 가격은 15억 원입니다.
이상 밀양 근린상가 카페밀의 관련 정보였습니다. 더 세부적인 내용이나 현장 방문을 원하신다면 아래 연락처로 전화주세요. 항상 최선을 다하여 고객님의 성공 창업과 투자를 위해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부동산 투자의 성공 파트너 부성부동산중개사무소 대표 부동산 브릿지맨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